스팅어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디퓨저 로드런스로 되어 있는데 일단은 대구경 디퓨저를 한번 작성하겠습니다. 블랙 팁으로 하고요. 디퓨저는 마이스터 디퓨저를 하고 대구경 팁으로 교체 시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업 이후에 또 벤풍구까지 연장해서 시공하겠습니다. 로드런스로 되어 있고요. 배기는 준비할 걸로 퍼포먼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갖고 라인 수정해보고, 라인 수정은 될지 안 될지 모르는데 간섭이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이스터 디퓨저 구형을 타겠습니다. 마이스터 디퓨저 블랙 팁 이거를 교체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이스터 디퓨저 그리고 블랙 팁으로 해갖고 분체 도장과 간섭이 이렇게 안 되게 준비할 겁니다. 준비할 퍼포먼스 내려 간섭이 안 되네요. 다행히. 이상 벤풍구로 넘어가겠습니다. 18년식 브라운 색상입니다. 순정은 하단, 크레스페트 하단이니까 벤풍구로 교체해갖고 순정 ambient 연동으로 시공 한번 해보겠습니다. 벤풍구입니다. 이거 사전에 이렇게 가공을 해서 이렇게 장착 교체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작업 시간은 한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순정 림 모듈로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드립니다. 교체 한번 하겠습니다. 이렇게 교체해서 이제 조립을 다 했습니다. 이제 교체 시공 대시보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갖고 왔습니다. 이제 조립을 하고 ambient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색깔이 나왔네요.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10건 이상과 충격 감지 녹화 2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렇게 라이트 색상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흰색, 흰색, 이거 흰색, 그 다음에 주황색, 이렇게 주황색, 그 다음에 빨간색, 이렇게 빨간색 했죠? 이렇게 녹색, 녹색, 파랑색, 파랑색, 보라색, 이렇게 했습니다. 이상 R3 게러지였습니다.